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유학년제의 Do It Yourself 페이퍼크래프트 만드는 시간인데요. 선생님이 요거 다 하나씩 나눠줬을 텐데 요거 고래, 혹등고래라는 걸 우리가 만들어 볼 거거든요. 자, 요거를 속의 내용물을 보면 요렇게 안내서 어떻게 접는지, 어떻게 만드는지, 고래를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지에 대한 설명서, 간단한 설명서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요러한 종이들이 있을 거예요. 이거는 이렇게 접고 접고 접어서 모양을 이렇게 이어서 이어서 고래를 만드는 건데, 처음에 우리가 가장 처음에 해야 될 건 뭐냐면요. 얘를요. 자, 여기 보여요? A1이라고 되어 있죠. 요 A1이라고 되어 있는 것은 A4 해가지고 다 A 단위로 묶어 놓으세요. 이런 식으로. 요거는 A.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C1이라고 되어 있는데 요것도 C 단위로 이렇게 묶어 놓고, 그 다음에 요거는 B 단위로 묶어 놓고, 그 다음에 또 A 단위 여기 또 있었네. 해가지고 알파벳 순으로 한번 묶어서 따로따로 따로 이런 식으로 분리해 놓은 다음에 그 다음 우리가 해야 될 게 뭐냐면요. 자, A1. 자, 우리가 잘 봐야 될 게 있어요. 요 선 모양을 보면 여기가 실선인 게 있고 점선인 게 있거든요. 점선인 게, 자, 예를 들어서 자, 여기 C4를 보면요. 얘는요, 실선이 돼 있죠. 그래서 요런 실선을 이렇게 해서 안쪽으로 접는 거예요. 안쪽으로. 그런데 여기 보면요. 요 글씨 말고 요 점선을 보면 점선으로 되어 있거든요. 이렇게 연결되어 있는 실선이 아니라 땡땡땡땡 되어 있는 점선. 요거는 이런 식으로 바깥쪽으로 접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안쪽이 아니라 이렇게 바깥쪽으로. 됐어요? 요런 식으로 이걸 다 하나하나 하나하나 접어주는 거예요. A 다 접었으면 B 접고 그 다음 C 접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선생님도 이렇게 접어놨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지금 동영상 올릴 거는 하는 방법만 설명을 해주고요. 요거를 다 완성되는 과정은 찍을 수가 없어요. 시간이 좀 오래 걸리기 때문에 하는 방법 정도로만 찍어서 이렇게 영상으로 올려놓고, 그 다음에 완성본도 같이 올려줄게요. 무슨 소린지 알았죠? 해서 자, 예를 들어서 여기 A1 선생님이 하나 남겨놨는데 여기 실선이니까 이런 식으로 접어요. 접으면 이런 식으로 선이 가거든요. 그럼 그 선에 맞게 이렇게 따따따 꼭꼭 눌러주고, 그 다음 여기도 안쪽으로 안쪽으로 접으면 이렇게 선이 생겨서 이렇게. 근데 요거 만들 때는, 접을 때는 친구들 이렇게 천천히 해줘야 되거든요. 빨리 하면 요 끝에가 뾰족하게 각이 안 나올 수도 있고 여기가 찢어질 수가 있으니까, 종이니까 천천히 예쁘게 잘 접어주시고, 자, 여기 보니까 여기는요 점선이에요. 그럴 때는 얘는 이렇게 반대쪽으로 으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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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런 식으로 보여요. 그래서 여기는 안쪽으로 접고 여기는 바깥쪽으로 접어가지고 요런 식으로 해주면 돼요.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 자, 얘도 점선이니까 바깥쪽으로 접고 얘는 실선이니까 이런 식으로 안쪽으로 접으면, 자, 여기 이렇게 꼭꼭꼭꼭 눌러주면 이러한 모양이 또 만들어지고, 얘도 실선이니까 이렇게 <coughs> 자, 접고, 그 다음에 얘도 바깥쪽, 얘는 42번 같은 경우에는 바깥쪽이네요. 점선이어서. 어우, 봐봐. 선생님처럼 이렇게 급하게 하면 이런 식으로 된다고요. 여기를 다 끝에를 맞춰서 이렇게 잘 접어줘야 돼요. 하고 여기도 안쪽으로 이런 식으로. 그러면 지금 다 모양이 됐는데 이거를 그냥 이렇게 펼쳐놔도 상관이 없어요. 꼭 그 모양대로 이렇게 접혀져 있어야 돼요가 아니라 그냥 접고 펼쳐주면 돼요. 이렇게 선이 가게끔만 이런 모양이 그냥 대충 나오기만 해주면 돼요. 됐어요? 자, 이런 식으로 A도 접고 B도 접고 C도 접고 D도 접고 E도 접고 다 접어가지고, 자, 여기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면요. 여기 봉투 안에 이게 들어있을 거예요. 양면 테이프. 이 양면 테이프를 여기다 붙여줄 거예요. 뭔 소리냐면 여기가 이렇게 빗금 쳐져 있는데 여기 뭐라고 써 있냐면요. 접착제는 뒷면에 라고 써 있어요. 그 소리가 뭐냐면 뭐 풀이라든지 뭐 이런 거를 여기다 바르지 말고 요 뒷면에다가 발라주라는 거거든요. 대신에 접착제는 어디다가 발라? 여기 빗금 쳐 있는 뒷면에만, 이런 면에는 바를 필요 없이 여기 뭐라고 빗금 쳐서 말 써 있는 뒷면에만 발라주면 돼요. <clears throat> 친구들 조심해야 돼요. 이거 어디는 앞에 붙이고 어디는 뒤에 붙이면은 꼬여가지고 하나의 완성품이 나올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잘 조심히 해보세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여기 접착면은 뒤에 부분에 이런 식으로, 그다음 얘도 이런 식으로 보여요? 그다음에 여기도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기 뒷면은 이런 식으로 생기고 앞면은 이런 식으로 생기는 거죠. 해서 요것도 이런 식으로 다 붙여놓으면 돼요. 아, 선생님이 덜 붙였네요. 자, 이런 식으로 선생님은 또 어떻게 했냐면요. 요게 너무 넓은 것 같아가지고 반을 잘랐어요. 양면 테이프를 반을 잘랐더니 여기에 열 있게 됐거든요. 예를 들어서 자, 양면 테이프를 자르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이렇게 반을 선생님은 그냥 가위로 갈랐어요. 갈라가지고 이렇게 길이를 잘라가지고 사용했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다 붙인 다음에 이거 떼지 마세요. 접착제를 붙여놓은 다음에 얘를 떼는 게 아니라 이렇게 붙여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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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다음에 이제 연결을 할 때 얘를 쓰는 건데, 아까 하나 보여주고 싶었던 게 얘예요. 자, 보세요. 얘는 지금 요 A1과 뭐 A2를 연결하는 게 아니라 요 자체 내에서 연결할 게 하나가 있더라고요. 보면 여기 보이나? 카메라 어딨죠? 여기 38이라고 쓰여 있고 여기도 38이라고 쓰여 있어요. 보여요? 그러면 얘를 요런 식으로 붙여줘야 되는 거예요. 잠시만, 요렇게 보여요? 여기를 이렇게 붙여주면 된다고요. 그럼 요러한 모양이 생기거든요. 요러한 모양. 왜냐면 여기에 접착제를 뒤에 붙여달라 그랬으니까 접착제가 여기 붙였잖아요. 선생님 아직 안 붙였지만 여기다 풀을 발랐으면 요 38이라고 쓰여 있는 게 여기 38이니까 반대쪽 38에다가 이렇게 붙여주면 돼요. 이렇게 붙여주면 이러한 입체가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 다음에 또 하나 예시를 어디다 들어줄 수가 있을까? A2가 어딨죠? A2 보면 자, 보세요. 자, 이제 A1이랑 A2를 연결해주고 싶은 거예요. 그럼 보면 여기 42라고 쓰여 있지요? 42. 그러면 여기 A1에도 42라고 쓰여 있는 부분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를 어떻게 붙여? 이렇게 붙여주는 거죠. 이렇게. 하나 붙여볼게요. 그러면서 잠깐만요. 시간이 조금 걸리겠지만 선생님이 요거 양면 테이프 좀 띄워올게요.
자, A1에다가 여기 쓰여 있는 거 뒷면에다가 이런 식으로 여기 얘들아 선을 꼭 맞춰줘야 돼요. 여기 선을 넘어가서 이런 식으로 붙여버리면 양면 테이프가 튀어나와가지고 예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여기를 띄면 여러분들은 다 양면 테이프 다 붙여놓은 다음에 그 다음 띄세요. 선생님은 예시를 들어주느라고 한 거고. 자, 그러면 여기 42랑 여기 42랑 붙여주는 거예요. 끝과 끝을 이렇게 해서 잘 보이나? 자, 선생님이 일어날게요. 자, 이렇게 해서 뒤로 붙이자. 뒤로 붙이는 게 편하겠다. 여기서 여기까지 이런 식으로 보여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접으면 이러한 모양이 나오죠. 됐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42번과 42번을 연결해주면 이렇게 나온다. 됐죠? 자, 이렇게 해서 또 다른 번호 연결, 연결, 연결 계속 해주는 거예요. 뭐 붙여줄게. A3번을 찾아볼까요? A3번은 선생님이 어디다 놨을까요? 여긴 다 C인데. 아, A3번 여기 있다. 자, A3번 여기 있죠? 그러면은 37번이 누구지? 아, 여기 A1에 있었네. <clears throat> 여기 37번이 있더라고요. 보니까 여기 또 37번이 있죠? 그러면 이런 식으로 해서 보여요? 37번과 37번을 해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해서 또 이렇게 붙여줘야 된다는 거죠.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알겠죠? 여기도 또 들어가야 되니까 얘도 요러한 아마 모양이 나올 건가 봐요. 이런 입체적인 모양. 보이나? 이러한 입체적인 모양이 나오는구나. 그래서 여기 번호 잘 보시고 그 다음 순서대로 되어 있다는 걸 잊지 마세요. 아, A1 다음에 그 다음 숫자를 붙일 거를 찾을 거면 A2로 가고 그 다음 A2랑 연결할 거 A3에 있겠구나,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서 쭉쭉쭉쭉 한번 연결을 해보면 돼요. 연습할 수가 없어. 우리가 종이가 여분이 없기 때문에 요거는 한 번에 우리가 다 붙여줘야 돼요. 그래서 친구들이 실수하지 않고 잘 한번 붙여보세요. 됐어요? 그러면 여기까지 완성하는 거 다음 영상에다 올려줄게요. 안녕.